야, 배그 신작 게임 나온다는데?
어, 그럼 배그 접고.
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지난 10월 배틀그라운드를 제작한 게임사 크래프톤에서 신작 게임 썬더 티어원 제작 소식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썬더 티어원은 top view 형식의 슈팅 게임인데요. PUBG IP를 활용하여 제작된 게임이라 배틀그라운드를 즐기는 플레이어에겐 익숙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썬더 티어원의 트레일러도 공개되었는데요. 실제 게임 플레이 화면도 볼 수 있는 썬더 티어원 트레일러 함께 보시죠.
The world is a dangerous place. Only the best can keep it safe. Become a Tier 1 operative. Plan, position, and execute. Do whatever it takes to neutralize the threat. Join the elite. Bring the thunder. Thunder Tier 1.
썬더 티어원은 캠페인, 솔로, 협동 등 다양한 게임 모드가 있습니다. 플레이어와 플레이어 간 대결하는 PVP deathmatch도 있죠. 그래서 언제 출시하는데? 크래프톤의 신작 게임 썬더 티어원의 게임 플레이 프리뷰, 즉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테스트 기회가 주어집니다. 12월 11일 오후 1시부터 12월 14일 새벽 4시까지 진행되는 게임 플레이 프리뷰. 해당 링크에서 썬더 티어원 테스트 참가 신청해보세요. 게임 플레이 프리뷰 이벤트로 speedrun challenge가 진행됩니다. 4명의 플레이어가 하나의 팀을 구성하여 가장 빨리 캠페인 미션을 완수하면 깜짝 보상이 제공됩니다. TTO 개발팀과 썬더 티어원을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크래프톤의 신작 썬더 티어원 게임 플레이 프리뷰에 참여해보세요. 나랑 같이 TTO 할 사람 손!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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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